2008년 설립 이래 루브텍코리아는 산업기계 및 중공업의 필수적인 집중윤활기기 분야에서 기술력을 축적, 단순한 설치에 그치는 것이 아닌 다양한 집중윤활기계류를 고객의 요구 조건에 맞춰 제작, 설치, 시운전 및 윤활관리 교육까지 토탈 솔루션을 제공하며 국내 집중윤활의 선두기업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현재 산업기계 및 중공업 현장에서 널리 사용되고 있는 윤활급유 시스템인 이관식과 순차식 시스템의 경우 점진적으로 다양하고 정밀하게 발전해온 회전계수에 필요 이상의 그리스가 소모되는 것을 비롯해 복잡한 시스템 구조, 큰 배관 압력 손실 및 배관의 크기, 높은 사용 압력, 복잡한 운전 방식 등 에너지 절약에서부터 관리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문제점이 발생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반면 기존의 이러한 문제점들을 보완한 루브텍코리아의 압력제어식 집중급유 시스템의 경우에는 펌프가 동작하여 고압력의 그리스가 축적기 내에 부유 피스톤을 밀어 올리면서 상부의 질소가스를 압축하며 압력의 그리스가 축적기 내에 저장되고 배관을 통해 정압기로 그리스를 압송, 고압의 그리스를 정압변을 통해 적정한 저압의 그리스로 베어링까지 도달하는 과정에 있어 누출은 최소화하고 소모되는 양만큼의 윤활제를 지속적으로 공급하는 방식의 시스템입니다. 즉 정압기는 저압력의 그리스를 급유 개소에 지속 급유하며 급유 개소에 그리스가 가득 차 내부의 압력이 상승하면 정압기의 공급변을 차단하여 공급을 중지하고 그리스가 급유 개소에서 소모되어 압력이 낮아지면 공급변이 개방되어 소모된 만큼의 그리스가 재공급됩니다. 적정 윤활 수준 유지를 통한 동력 손실의 최소화, 완만한 압력 변화로 배관 피로도 및 배관 누유율 저감, 압력계를 통해 훨씬 용이해진 윤활급유 여부 확인은 물론 회전개소의 그리스 누출로 베어링의 마모도 진단까지 가능해진 루브텍코리아의 압력제어식 집중급유 시스템. 간단한 구조만큼이나 낮은 고장률과 쉬운 관리를 자랑하며 기존의 윤활급유 시스템과는 차원이 다른 높은 관리적 효과를 약속드립니다.